네, 뭐 일단은 그 명수 형님이랑은 같이 라디오를 이제 해서 매주 한 번씩 뵙고 있는데요. 되게 말씀 많이 해주세요. 그냥 막 하라고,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그래서 막 하려고 하면 또 뭐라고 하셔가지고 이제 그 선을 잘 보면서 하려고 노력 중이고요. 그다음에 뭐 이제 옆에 계신 이영자 선배님, 뭐 또 박지윤 선배님은 이제 처음 사실은 뵌 거거든요. 근데 너무 편하게 처음 봤을 때부터 잘해주셔서 사실은 걱정을 많이 했는데, 네, 그래서 이제 더 열심히 더 친해지려고 제가 노력을 하고 있고요. 뭐 여기 써니 양은 제가 또 라디오 할 때 오랫동안 굉장히 같이 했어서 친하지? 예, 친해요. 네, 그래서 사실은 되게 편안하게, 예, 처음 녹화했을 때도 되게 기분 좋게 촬영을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요즘은, 그러니까, 예전에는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거를 저도 똑같이 샀어야 됐거든요. 그래서 남들 가지고 있는 거를 다 가졌어야 됐는데 그거를 계속 하다 보니까 이제 남들이 못 가지고 사기 어려운 거를, 그러니까 저만 가질 수 있는 거를 찾다가 요즘은 이제 클라우드 펀딩이라고 해서 뭐 우리나라도 그렇고 외국에도 사이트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뭐 다 아시겠지만 그런 뭐 좋은 아이디어들을 이제 모금을 통해서 이제 뭔가를 만들어서 모금을 한 사람들한테 이제 그 물건들을 뭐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게 해주거나 아니면 이제 보내주거나 하는 것들을 하는데, 요즘 저는 거기서 그 샤워기를 하나 보고 있어가지고요. 되게 기분 좋게 물이 분사가 되더라고요, 샤워기가. 그래서 그거를 <laughs> 하나 지금 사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좋은 얘기를 다 하셔가지고요. 일단 세트가 되게 예쁘고요. 그 다음에 뭐 회가 거듭할수록 뭐 제가 전문 방송인으로 거듭하는 걸 보시면 1회, 2회는 진짜 많이 버벅댔거든요. 그러면 더 재밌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